그래서 하나님의 날은 저녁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저녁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하루가 시작이 되는데, 주의 날은 the day of the Lord, 주의 날은 저녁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영광의 날이 오는데 그 영광의 날이 환한 아침 햇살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 아니라 환란으로 시작이 됩니다. 어둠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굉장히 어둠 가운데 있습니다. 팬데믹이라는 이 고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이제 모든 것이 힘들고 어려운 것은 주의 날이 시작되는 징조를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슈아께서 예루살렘에 이렇게 재림하시는 그날이 이제 환한 빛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주의 날은 저녁부터 시작이 됩니다. 왜냐하면 토라는 빛입니다. 잠언 6장 23절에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또 이사야서 2장 5절에 야곱 족속아 오라 우리가 야훼 빛에 행하자. 이제 예슈아의 영광의 날에 빛의 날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 전에, 그 영광의 날이 시작되기 전에 엄청난 깜깜한 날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야훼 하나님께서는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예언적인 이 종말을 그저 끝에 강조하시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베레시트부터 창세기부터 벌써 종말을 우리에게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오늘 이 토라 포션 베레시트를 통하여 예언을 보게 됩니다. 종말을 보게 됩니다. 예수와의 영광의 날이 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사야서 46장 9절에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우리가 왜 토라 포션을 매년 이렇게 공부합니까? 기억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46장 11절 하반절. 내가 말하였은즉 정녕 이룰 것이요 경영하였은즉 정녕 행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예언하시고 그것을 반드시 행하시고 그게 이루어진다 이 말입니다. 전도서 1장 9절에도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게 히브리 마인드입니다.
Biblical history is prophecy. 여러분과 제가 오늘 6,000년 전의 사건, 그저 이 먼지가 막 꽉 들어찬 이 구닥다리 이것을 배운 것 같지만은 마지막 때를 만난 여러분과 저에게 이것을 통하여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기 때문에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이미 한 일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나니. 전도서 3장 15절에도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똑같이 하나님의 마음에 우리가 이 히브리 사이클을 통하여 이미 지난 것 다시 또 되돌아봅니다. 장래에 있을 것도 이미 옛적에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종말을 처음부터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에게 이 7,000년 하나님의 역사의 계획 중에 초대교회에서는요, 철저하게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고 그걸 알았어요. 그 다음에 창세기 1장 1절에 나와 있는 일곱 단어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7,000년의 역사고 6,000년은 인간의 역사요, 일곱 번째 7일째는 하나님의 영광의 메시아의 왕국이다. 그래서 베드로 후서 3장 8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들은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오늘 창세기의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이 다 천년, 2,000년, 3,000년 것을 잊지 말라.